요즘 투명돔이 포토존으로 정말 핫합니다. 카페, 레스토랑, 풀빌라, 펜션 리모델링 인테리어, 세단장 꾸미기도 투명돔이 당연 최우선입니다. 3년 4년 전만 해도 투명돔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많이 알려져서 카페, 레스토랑, 술집, 고깃집, 대형 식당 등에 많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투명돔이 인테리어 제품으로 트렌드화되고 있습니다. 일반 인테리어 제품에 비해 가격대도 적당한 것 같고 모양이나 퀄리티를 따지자면 이글루 투명돔만한 제품은 없을 듯 합니다. 요양원, 대형병원 그리고 둘레길, 산책길, 쉼터에도 최고의 아이템 제품입니다. 호텔, 리조트 등 대형 업체에서도 많이 설치되고 있지만 지자체, 테마파크, 생태공원, 놀이공원 등등 투명돔은 어느 곳에나 잘 어울리고 시민 주민들의 쉼터 공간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며 특히 요즘 셀카 사진이 대세인 만큼 어느 곳에든지 포토존으로 활용될 수 있는 이글루 투명돔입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에 밖으로 자주 나올 수 없는 어르신분들의 쉼터 공간이 될 수 있고 특히 비타민 D가 부족하신 어르신 환자분들은 추운 날씨에도 투명돔 안에서 햇볕을 즐길 수 있고 어르신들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답니다.